건강에 좋은 노란 카레, 카레라이스로만 드세요. <laughs> 오뚜기 카레로 만드는 백 가지 레시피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. 챕터 일. 솔솔 뿌려요. 어떤 요리에도 뿌리기만 하면 맛과 향이 확 살아나요. 챕터 이. 복을 끓여요. 카레를 잘 개어서 요리와 함께 끓이면 특별한 레시피가 완성. 챕터 삼. 듬뿍 부어요. 어떤 요리 위에든 카레만 듬뿍 부으면 건강함이 올라가죠. 챕터 사. 콕콕 찍어요. 맛있는 카레에 콕 찍어 먹으면 카페의 브런치가 부럽지 않죠? 건강하고 맛있는 노란 카레, 이제 매일매일 다르게 즐기세요.
일요일엔 오뚜기 카레.